초콜릿 초콜릿.
어머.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광고를 하나 받아왔는데 라이블링 옐로우라고 유명해졌을 때부터 제가 내돈내산해서 먹던 제품이거든요.
네. 맞아 맞아. 언니 맨날
유튜버 분들이 광고하고 이러면은 뭐 나도 사고 싶어서 내가 따라 사 먹고 이런 편인데 이번에 저희한테도 광고가 들어가지고 그냥 덜썩 물어왔습니다.
예. 네. 예, 먹던 거라서 그런가 봐요.
네, 맞아요. 왔어요. <laughs>
이게 apple cider vinegar라는 사과식초인데 이게 소화도 잘 되고 화장실도 잘 간다고 해가지고 식후 전으로 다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사과식초라고 그 특유의 쿰쿰한 맛이 안 나고 완전 탄산수에 섞어 먹으면 레모네이드 같거든요. 무조건 탄산수 강추인데 저는 아침부터 탄산수 먹기 부담스러울 때 완전 차가운 물에다 섞어 먹어도 맛있어요. 탄산수에 먹으면 레모네이드 같고 찬물에 먹으면 약간 뭔가 간식초? 뭔가 찜질방에서 먹는 내가 좋아하는 그 맛이 나.
맞아. 그때 언니가 나 술 먹어도 그래가지고 원샷 했잖아.
저는 아니 막 술 먹는데 제가 근데 좀 의지를 했는지 술 취해가지고 이거 원샷하고 잤거든요.
진짜. 근데 위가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식후로 드시는 게 좋대요.
네, 저는 약간 칼로리 높은 거 많이 먹어도 음료에는 저칼로리 완전 집착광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성분도 좋고 2칼로리에다가 당류도 0이라 가지고 부담 없이 먹기 좋아요.
맞아. 근데 이 칼로리인 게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나는 2칼로리 뭐 당류가 없어서 좋았어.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 다음 주부터 하면 이거랑 계란이랑 먹을래. 그러면은 찜질방 아니야.
<laughs> 좀.
<laughs> 오케이. 귀여워. 입이 먼저 나가네. 짠.
짠.
와, 맛있다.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청년다방에 감자돌이 떡볶이라고 새로 나왔던데 이거 대체 어떻게 먹는 거예요?
네. 몰라요.
따로 와가지고 소스랑 막 그냥 주신 거 다 뿌려봤거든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파채 주는 게 너무 좋다. 여기 청년다방. 아, 섞으면 안 되는구나.
섞으면 안 돼요. 파채를 안 주셨어요.
죄송해요.
제가 추가시킨 겁니다.
아, 네, 죄송해요.
청년다방 특유의 맛이 난다. 이게 감자랑 같이 먹어서 감자돌이 떡볶이인가?
그러니까 감자랑 이 감자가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 신메뉴야? 아, 감자 먹어야 되네. 아, 맞다. 맞나?
치킨.
와, 오늘 진짜 오랜만이다.
데리야끼.
언니 간장 순살 아니야?
나쁘지 않아. 근데 13,500원 비싼 거 같은데 괜찮은가?
뭐가 많사죠? 이게?
소세지랑.
응! 라면 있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나머지는 제 거니까요.
진짜 한 입, 반입 주시더라. 역시 라면. 먹어야지.
언니가 소스 추가해줘서 3개 뿌렸거든요? 세 통? 그니까 이 맛이네. 파닭 먹자, 파닭.
가슴살도 섞여 있는 것 같긴 해요.
응?
근데 맛있다.
100% 닭다리살이라고 적혀져 있지 않았어?
그래?
아닌가? 잘못 봤나? 맛있어.
나 배고팠어. 진짜 니랑 먹으면 입맛이 빠져봐.
여기 감자 사이다 잘하네.
아, 약간 무서운데?
왜?
달콤한데? 근데 이거 넣어 먹는 거 맞겠지? 주셨는데?
모르겠어. 딱딱해서 안 어울려.
저희가 오랜만에 저녁에 술 약속이 있거든요. 지금 참고 저녁에 갈 수 있으면 찍도록 하겠습니다.
퇴사하니까 하루하루가 여유롭네? 부담감이 없네?
퇴사하면 원래 건강해진다 얘가.
그래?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피부도 좋아지고. 앞으로 더 힘들 앞날이 남아있으니까 푹 자도.
예. 근데 저는 안 바쁘면 스트레스 심하게 받는 편이라서 스트레스 그렇게 많이 안 받았었어요.
계속 바빴던 소리네요.
무슨 말, 캐치를 잘하시네.
근데 이거 떡볶이 자체가 엄청 맛있는데 저 감자는 어떻게 먹어야 돼?
그러니까 애매하네. 잘 어울리는 것 같진 않아. 딱딱해.
근데 맛은 잘 어울려. 눅눅해지면 잘 어울려. 100% 댓글에 언니 그거 그렇게 먹는 거 아니? 이렇게 달릴 것 같지 않아?
<laughs> 먹는 방법도 어떻게 그렇게 야물딱지게 잘하시지?
응.
싫어?
응, 좋아요.
언니 때리지 마. 또 카메라 꺼지면 때릴 거잖아.
덩치가 니가 더 큰데.
언니, 묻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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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컵.
뭘까요?
이거 스리라차 마요네즈 소스 같은 맛.
맨날 카페에 앉아있고 싶다. 10시간씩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어.
그냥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근데 나는 차돌이 제일 맛있는 것 같긴 해.
응.
그치?
응, 오징어도 맛있거든.
이거 맛있지. 여러분, 카메라가 요새 또 더운지 꺼졌대요.
네. 바꿀 때가 됐나 봐요.
이 조합에 차돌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음.
맥주도 땡겨.
맥주.
와, 저처럼 시큼한 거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나는 이런 시큼한 게 너무 좋더라.
그럼 같이 먹을 때 항상 뭔가 그 쑥 내려가주는 느낌이 좋아.
에어컨 틀자. 이제 이거 먹고.
네. 와, 이럴 때 진짜 좋겠다. <laughs>
왜? 왜?
아니, 오늘 댓글에 실물이 5만 배 더 이쁘다고 하셨어. 계좌 부르세요!
지인 아닙니까?
그럴 리가 없어요. 근데 차돌이,
<laughs> 말.
응?
아우 답답해.
차돌이 불맛이 나면서 진짜 찐이거든요.
맞아.
청년다방 카페 음식.
난 가서 먹는 거 제일 좋아해. 청년다방은.
응.
나 근데 그것도 먹고 싶다.
응?
콘치즈 불닭.
음!
내일 먹을래?
응. 응.
그러면 여러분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후식 떼볼게요.
호시!
떡이 세 알 남아있으니까 알지? 먹어야 식성이 풀리는 거.
그럼 두 개는 남잖아.
녹차 파티, 녹차 파티. 여러분, 저희가 또 말차에 완전 빠져가지고 말차를 모아왔어요.
슈퍼 말차에 빠졌어요. 음료수. 와, 대박.
응?
똑같아.
비슷한데?
어.
근데 이게 작년부터 나왔던 건데 저희가 관심이 없어서 몰랐는가. 이거 진짜 개존맛이에요, 여러분.
과일?
슈퍼 말차 하임이야.
아.
맛있죠?
음. 편의점에서 아까 산 거야? 와.
냉동실에 넣어놨어.
음.
미쳤다니까.
음. 축구 선수 입장!
와. 짠!
와, 진짜 별의별 거 다 나온다.
이건 진짜 요새 품절이라서 내가 얼려놨어. 잘 먹었어?
음, 진짜 와,
진짜 맛있지? 근데 녹차 잼이랑 초코, 화이트 초코가 들어가서 그런지 안 씁쓸하고 진짜 달콤함.
응. 또 너무 인위적인 맛도 아니고.
이게 넘버원임. 왜 나올 때마다 넘버원이 바뀌지?
근데 치즈가 더 맛있는데?
녹차, 난 요새 녹차에 너무 빠져가지고.
응, 뭔데?
일단 난 이거, 네?
티예요?
튀긴 티인데 저는 공감 능력이 아주 넘쳐나는 티입니다.
공감 능력이 좀 없는 티 같아요.
저는 공감 능력 빼면 시체예요.
아, 왜냐면 공감하니까 공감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진짜 공감 안 돼도 일단은 반응해야 되거든.
아, 진짜?
응, 그게 F의 삶이야.
근데 공감이 안 되는데 어떡해? 쌀 케이크.
케이크다.
녹차는 맛있습니다요.
녹차는 언니 싫어해. <laughs> 저리에서 무서워.
이 랑드샤 먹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설렁이다. 아니, 크림도 있죠?
음, 음,
씹을수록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음.
나 왜 이렇게 요새 녹차가 좋지?
이게, 음,
사랑에 빠졌나봐. 녹차는 느끼하지도 않고.
음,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음.
이게 쌀 케이크래요.
와, 초콜릿, 초콜릿. 내가 혼내줄까?
아니?
아니, 그거 고쳐야 돼.
왜?
사람 예민한 사람으로 만드는 거.
솔직히 얘기했는데.
쌀맛이 나.
응. 진짜. 그냥 붙잡고 한 거 다 입에 넣어도 안 느끼할 맛이다.
이제 숨이 막힐 듯. <laughs> 숨이 안 쉬어지면 어떡해? 약간 무슨 맛이냐면,
진짜 동네 쌀 케이크 집 가면 먹는 쌀 케이크 맛.
음,
근데 녹차 맛이 별로 안 나. 그리고 초코 맛이 아닌 것 같은데.
백설기 30일 뒤에 먹는 맛. 식감이. <laughs>
왜 저러냐?
맛있다.
<laughs> 백설기 30일 뒤에 먹는 맛인데 맛있나?
아니, 식감이.
맛있는데?
음,
아니면 내가 해동을 덜 시켜서 좀 차가워서 그렇지.
응,
맛있으면 보들보들 할 것 같아.
응. F에 돌려도 맛있겠다. <laughs> 뭔데?
대박인데?
와, 이거 왜 이렇게 귀엽게 돼 있어? 아, 귀여워. 씨. <laughs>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나 왜 가서 이런 거 안 먹었지? 여러분 이거 드세요. 진짜 맛있어 이거.
뭔데? 진짜 맛있는데요? 코코다스 사이에 찐득한 초콜릿을, 녹차 초콜릿을 박아놓은 맛.
여러 개 사놨다가 일할 때 몰래 몰래 하나씩 입에서 녹여 먹으면 극락 가는 맛이다.
일할 때 주머니에 넣고 먹어도 돼요? 뭐 혼자 꺼내먹노?
<laughs>
이건 뭐야?
초콜릿인데 안에 녹차 들었는데 진짜 진하고 맛있어.
뭔데? 귀여워.
달달해? 니는 과자 있는 거 좋아하지?
이건 뭐야? 뭔데?
그 뭐야? 응?
와!
코코넛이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일 것 같다. 안 먹. 아.
어딨어 거네? 코코넛 맛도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코코넛 맛이 많이 나네. 태어난 것 같아요.
아, 맛있네.
백수되니까 일정 벨트가 생겼다.
백수 이틀 차인데 뭘 계속 백수 백수거리노? 나는 한 2년 됐다 백수 된지. 어제 낮술 맥주 10잔 먹었다. 사람들이 그냥 맥주 먹는 하마냐면서 전부 다 술집하기 전에 술이 될 것 같다면서 <laughs> 이러는 거야. 낮술이 제일 기분 좋아. 난 낮술을 너무 사랑해.
나도. 이게 베스트.
난 다 베스트야.
<laughs> 이렇게 안 하는데?
<laughs> 내가 술 먹은 것 같노니.
<laughs> 아직까지 숙취 있어서 그런가? <laughs>
그럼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배가 아주 든든합니다.
네.
오늘 맛있었다 진짜. 오늘 같은 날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거 식후에도 많이 먹은 날은 저희는 한 포씩 더 먹거든요.
네.
상큼해서 저는 식후에 먹을 때 더 소화된 느낌이라서 식후에 더 많이 먹어요. 이게 붓기에도 도움을 주는 보이차랑 레몬밤의 효과가 있어가지고 붓기에 아주 좋대요. 그래서 살 빠지기를 기도하면서 맨날 잘 챙겨 먹고 있어요.
네. 확실히 이거 먹고 난 다음에는 진짜 더부룩한 것도 덜하고 붓기도 확실히 덜하더라고요.
같이 여름 준비.
그리고 저희들만 먹기 너무 아쉬웠는데 이제 광고주님께서
구독자님을 위한 특별 할인 이벤트랑 댓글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해 주셔가지고 댓글 이벤트 꼭꼭 해주세요.
꼭 참여해주세요, 여러분.
네, 다음 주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여름 같이 준비합시다.
네. 네.
저희 내일 만나요.
네. 안녕.
통돈가스에 통치즈.
잘했지 않아? 너무 잘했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언니가 또 콘치즈를 해주셔가지고요. 불닭볶음면 그 할라피뇨 맛 새로 나온 건가요?
네.
그 맛에다가 언니가 또 치즈.
배민 비마트로 시켰어요. 비마트로 시켰어요. 왜냐면 오늘 8,000원 쿠폰을 받았거든요. 바꿔줄게. 오늘 기분 좋고.
기분 안 좋아질 거면 내가 먹을래. 아, 맛있다 언니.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저는 이거 조리하다가 한 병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기분 완전 좋아요.
네. 네, 다행이다. <gasps> 너무 맛있겠다 언니야.
야, 할라피뇨 이거 진짜 맛있네.
응. 근데 콘치즈까지 더 잘 어울리는데? 피자 맛나. 진짜 맛있다. 어떡해?
너무 맛있다.
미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응. 대박났다.
이거 치팅데이 때 먹어야겠다. 최고다.
나는 언니가 해줘.
<laughs>
내가 사서 갈게.
여러분 진지하게 그냥 불닭보다 할라피뇨 불닭의 콘치즈가 제일 잘 어울려요.
음.
아니, 장국 하나 있으면 완벽하다. 아, 시켜먹는 치즈도 진짜 맛있네. 새우튀김 먹어볼까?
짠. 응.
무난.
맛있어.
맛있어? 사색 거 있잖아. 윙봉 파는데. 꼬다리 먹어요?
네.
성맛있다.
이제 나 며칠 됐나봐. 콧물이 너무 나요.
아, 진짜 맛있다. 나 할라피뇨 별로 안 좋아해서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했거든? 왜 이래 맛있냐?
근데 말이 안 돼.
너무 잘 어울리지?
너무 잘 어울려.
매워.
매워. 와, 언니도? 나, 와, 와, 멋있다.
아, 매워. 뭐야?
매운 걸 잘 먹는 우리가.
아, 매워. 아, 매워. 썸네일 한번 뽑아볼까? 우리?
다 식었어.
안 늘었어? 안 늘어나?
응. 우와! 응.
아니, 맛은 아까 그게 더 있다.
그냥 대신 죽을게.
여러분, 진짜 매워요. 근데 그냥 불닭보다 매운 듯?
매워.
왜냐면 원래 콘치즈로 먹으면 별로 안 매웠거든? 그냥 불닭은. 근데 이건 엄청 매운 거 보니까 한 잔 먹고 갈까?
응.
근데 매움이 좀 잘 가라앉는다, 치즈 돈가스 먹으니까.
우와. 이것만 드시는 분 대단해. 바로 안 오고 좀 이따 온대.
근데 확정은 진짜 맛있어.
응. 어떡해. 매워. 어이없게 또 빨리 가라앉음.
진짜 그게 신기하다. 빨리 가라앉는다. 오. 좋아, 좋아.
응. 잘하고 있어. 음.
와, 진짜 맵다. 근데 확실히 불닭보다도 매운 것 같지 않아?
응. 아니, 내가 매운 거 진짜 오랜만에 먹긴 하거든.
아, 그럼 나도.
이것도 치즈야?
다행히 콘이 많아서 안 매워. 여러분, 돈가스도 안 먹으면 섭하니까 한 입 먹어볼게요.
네. 음.
대박이지?
음.
대박이다.
음. 애플만 그냥 돌리면 먹을 수 있다는 게 진짜 돈까스집
뭔가 되지?
가긴 해야 돼. 이게 자영업자들 힘들잖아.
밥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응. 왜요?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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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어요.
와. 여러분들 이제 후식 갖고 올게요.
잘 먹었습니다.
정말 좀 더.
여러분, 아직까지 딸기의 계절이 있다고? 그니까 5월인데요. 생딸기 설빙 맨날 이쯤에 사라지지 않나?
오늘이 마지막이래.
여러분, 이거 딸기 바나나 케이크인데 정말 예상합니다.
네. 아니, 어제 남은 과자랑 먹어도 됩니까?
네.
아, 너무 맛있겠는데? 저 초코하임이랑 먹으면?
힙하다 힙해. 녹차랑 딸기의 만남이네.
네. 너무 맛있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일단. 죄송합니다.
너무
맛있는데?
많이 먹은 맛이다.
응. 그냥 딸기 바나나 케이크인데? 근데 너무 맛있어, 일단.
이 딸기 소스를 어디 뿌려야 되는 거지?
이건 팥을 안 탔나?
샤라라라.
거기 왜 뿌려?
먹지마, 그럼 내 딸기잼.
미안해.
근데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네.
팥이 없다. 팥 주세요!
확인해볼게. 팥 선택했어!
놀래라.
팥 선택했어, 나. 잘못 온 건가 봐.
그런가 보다.
행복하다. 근데 나 생각보다 오늘 이게 맛있다? 왜지?
이건 처음 먹어본 거 아니야?
응.
딸기 설빙 살짝 녹아섰을 때 먹는 게 맛있고.
너무 잘 어울려요.
근데 미츠 설빙이나 뭐 이런 바나나 케이크 뭐 과자의 그거는 딱 본연의 맛을 잘 살리는 것 같아.
응.
설빙이.
더 구워 먹고 싶다.
응.
역시 배부르니까 시원한 게 땡겨.
응. 오늘 나 진짜 설빙 먹고 싶었어. 이 가루 부분 너무 맛있다.
아니 여러분, 이제 진짜 여름이더라고요. 근데 엄청.
아 진짜 여름이다. 왜 이렇게 근데 한 일주일 상관으로 갑자기 확 더워졌다.
언니 나 언니가 봤을 때 나는 어때?
응.
예민한 편이야?
응.
언니는 엄청 예민한 편. <laughs> 누굴 위해 지금 이렇게 물어봤지?
나 제주도 좀 파 있어?
팥이 있네. 응. 여기에 뿌리는 거였나 봐.
되게 별로다 사람이.
그거 맨날 듣는 소리야.
어디서?
<laughs> 봐봐. 언니가 하면서 또 남한테 듣고 온다고 하면 화낸다 이가. <laughs>
맛있니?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
딸기도 어느 정도 녹아가지고 그냥 입에 <gasps> 너무 맛있다 이거. 이게 진짜 맛있네.
응.
사랑은 근데 안 마실 수가 없는 게 바나나 케이크 다 부숴놓은 걸 이렇게 팍 부어놨는데 안
와 근데 난 잘 어울릴 줄 몰랐어. 나 딸기 바나케 하나 사올 거야. 부셔서 위에 또 잔뜩.
그니까.
맞지?
난 강하다.
얼마카세요 여러분?
응.
안 틀어줬다.
난방을 틀어야지. 여러분, 저희가 이제 다이어트를 할 거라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을 예정이거든요.
합류한다고 일주일 뒤에 치킨 먹방 이러면서 만칼로리 이러는 거 아니겠지?
응.
근데 우리 의지박약인 거 다 아셔가지고 괜찮으실 거야.
근데 나 의지박약은 아니야. <laughs> 근데 언니 독하다 이가. 언니 독하고 무섭잖아.
나?
응, 보여줘. 무서운 여잔 거.
사랑해! 편집 안 해줄래?
<laughs> 떠라 왜야?
아씨. 이 정도면 즐기는 거 아님?
뭐야?
사랑 떠난 거를. 제주도라도 갈래 우리? 둘 다 차가 없어서 대신 버스 타야 된다.
좀 따라! <laughs>
호랑 니랑 벌벌 떠는 거 아이가?
그걸 꽉 껴안고 나 벨트만 양쪽으로 와. 그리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꼭 끌어안고.
할 거면 그냥 뒤에 타라야.
<laughs> 뒤가 더 위험하지 않나?
너무 추운데? 그냥.
네, 즐겨야 돼. 나중에 눈물 나.
왜?
너무 더워서.
너가 집에서 틀어라고.
우리가 좀 개구리과긴 해.
응. 근데 약간
근데 미남씨도 약간 개구리과거든요. 그래서 닮았단 말도 많이 들었었는데.
닮았어. 오빠랑.
개구리 모임이 우리 모이면.
에? <laughs> 갑자기.
딱딱꺼비. <laughs>
<laughs> 즐기면서 사는 거야. 맞아. <laughs> 아니 무서워.
왜?
웃으면서 속으로 욕하고 있을 것 같아.
왜? 날 계속 인성 파탄자로 만들어.
<laughs>
여러분, 태어나온 딸기 바나나 강추해요. 완전 맛있어요.
응.
진짜 맛있었다. 나 진짜 이거 딸기 바나나 제 스타일입니다.
응. <laughs> 네.
이게 너무 달달하고 맛있어가지고 이걸 중심으로 먹었네요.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퇴사했잖아요. 항상 일을 너무 바쁘게 하면서 운동 안 하고 해가지고 이번에 퇴사하면서 진짜 체력도 좀 기르고, 왜냐면 그래서 체력을 길러보자 언니랑 운동을 같이 다니고 이제 식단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여름이 다가오기 전에. 진짜 제 버킷리스트였어요. 김칫국! <laughs> 그래서 <laughs> 일상 브이로그를 좀 많이 찍을 것 같은데 자주 보러 올게요.
예, 예.
웃으자 우리 공주 일어나!
진짜
<laughs> 너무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요.
네, 공주님도 안녕.
네. 안녕.
원장님
공주님 원장님 안녕.
안녕.